담임 선생님 하셨고 지금은 제가 있는 그 관내에 계십니다. 화명동에 대철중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계십니다.
반갑습니다. 특히 이 일을 주선하는 집행부 대단히 수고를 많이 했고, 김은아 제자가 몇 차례 소식을 전해준다고 고생 많았고, 더더욱 우리 선생님들 같이 근무한 선생님들 만나니까 반갑고, 또 내가 7반 담임을 했는데 내 반에 한 명도 안 왔으면 붙잡고 했는데 <laughs> 그건 더 좋았고, 우리가 부산대학 안에서 새로 지은 학교에 가서 아마 여러분들이 첫 그인데 3학년 7반이 제일 끝 교실에 화장실.